안녕하십니까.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기존 마을과 적당한 거리를 두고 형성되고 있는 남서향을 바라보는 계단식 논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영상을 제작하는 저희들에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시고요. 손님들 중에는 간혹 위성지도를 통해 위치를 찾아 무작정 찾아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생활 침해의 우려가 있으니 예고 없는 방문은 자제해 주십시오. 예약 후 방문해 주시는 매너도 부탁드립니다. 본 매물은 농림지역의 농업보호구역이라 매입 시 농취증은 물론 농업경영계획서도 제출해야 하는 등 까다로운 면이 있으나 일반주택이나 농가주택의 건축도 가능하기에 여전히 인기 있는 용도지역입니다. 땅 모양은 보기 좋은 직사각형에 가까운 모양이며 주말농장으로 사용하시다가 차후 집을 짓고 텃밭 가꾸면 좋을 충분한 면적입니다. 본 매물은 도로보다는 낮은 지형이지만 계단식 논이라 아래 논보다는 높아 전면에 막힘이 없는 햇살 가득한 땅입니다. 도로에는 수도관이 매설되어 있고 주위에 전기도 들어와 있어 농사를 짓거나 집을 지어도 불편함이 전혀 없는 멋진 창녕 땅입니다. 그럼 현황표를 보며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목은 답이며 면적은 오백팔십삼 평입니다. 농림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농업보호구역, 배출시설 설치제한지역이라 건폐율 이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팔십 퍼센트 이하로 건축하실 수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이만 사천오백 원이며 건축을 하신다면 남서향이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상수도와 전기는 인입하기 쉬우며 매매가는 현황표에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주인분이 어쩔 수 없는 사정으로 급매가로 내놓으신 땅입니다. 계단식으로 된 논이라 차후 집을 지으면 정말 이쁠 땅입니다. 지번이나 위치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하루나 이틀 전 미리 약속하고 방문하시면 보다 알찬 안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 감상하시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답이나 임야, 촌집 또는 전원주택 등을 매도하고자 하시는 분도 전화 주십시오. 정성껏 영상 제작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다양한 물건, 가성비 뛰어난 물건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